안녕하세요. 교자상요리티비의 조리기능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요리는 버섯밥입니다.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. 불린살이 이백 그램 있고요. 표고가 이백 그램입니다. 다섯 개 정도 이백 그램 되거든요. 새송이 버섯 백이십 그램, 당근 육십 그램, 쇠고기 육십 그램, 다시마 오 곱하기 오 두 장, 양념에 들어갈 거 쪽파 세 뿌리, 홍고추 한 개, 풋고추 한 개, 양념으로는 간장, 맛술, 마늘, 깨소금, 참기름, 다시물. 재료를 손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표고는 그거 기둥을 떼내고요. 자, 행주로 기둥을 떼내고 행주로 이렇게 좀 닦아주면 됩니다. 자, 표고 한번 썰어 볼게요. 반 잘라가 길이대로 잘라도 되는데 반 잘라도 괜찮아요. 이렇게 반 잘라가 이렇게 한번 썰어 볼게요. 버섯은 뭐 표고 넣어도 되고 뭐 양송이 넣어도 되고 있는 거 넣으면 됩니다. 오늘은 표고하고 새송이 있으니까 넣어줄게요. 표고버섯 준비해 놨고요. 그 새송이 버섯 한번 잘라 볼게요. 이렇게 반달로 썰면 됩니다. 버섯도 듬뿍 넣어놓으면 맛있거든요. 자, 새송이 버섯 준비해 놨고요. 자, 당근. 당근은 이렇게 편 썰어 가지고 한 이, 삼 센티미터 되게끔 잘라 볼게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라 볼게요. 자, 이렇게 표고, 새송이, 당근 준비해 놨거든요. 자, 고기는 육십 그램인데 채 썰어도 되고 다져도 됩니다. 지금은 채 썰어 왔거든요. 밑간 한번 내볼게요. 자, 고기 밑간 간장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맛술 한 스푼. 너가 밑간 해볼게요. 맛술 한 스푼. 자, 주물러 줍니다. 고기 밑간 할 때 좀 주물러 갈게요. 자, 고기를 볶아가 해도 되고 날고기를 해도 괜찮아요. 오늘은 막 날고기를 할게요. 날고기 해도 괜찮고 볶아도 괜찮고. 자, 밥 한번 안쳐 볼게요. 자, 쌀 두 컵 안칩니다. 쌀 두 컵. 자, 물 두 컵. 자, 물 두 컵. 똑같이 쌀하고 동량으로 안치면 되거든요. 자, 그 다음 고기 좀 안쳐줄게요. 고기를 볶아도 되고 그냥 이 날고기를 안쳐도 괜찮아요. 표고 한번 올려줍니다. 표고가 좀 듬뿍 들어가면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표고 좀 올려줄 거거든요. 자, 다시마 두 쪽, 오 곱하기 오 두 쪽 넣어줄게요. 자, 새송이 넣어줄게요.
자, 당근 넣어줄게요. 자, 센 불에서 한 오 분 끓여줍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자, 불 올려볼게요. 센 불에서 오 분 정도 끓이다가 중약불에서 한 십 분 정도 뜸 들일 거거든요. 자, 센 불에서 한 오 분 정도 끓이면은 그 중약불로 낮춰가 십 분 정도 뜸 들이면 되거든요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중약불로 뜸 들일게요. 한 십 분 정도 뜸 들이면 됩니다. 뜸 들일 동안에 뭐라 하느냐 같으면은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잠, 잔파 이렇게 그 썰어 봅니다. 송송 썰어 볼게요. 자, 요거는 사진 찍기 위해서 이제 좀 실파 좀 남겨 놓을게요. 자, 쪽파 담아 봅니다. 잔파 담아 봅니다. 자, 홍고추 한번 다져 볼게요. 자, 채 썰어 볼게요. 곱게 다져 봅니다. 자, 풋고추 다져 봅니다. 자, 채 썰어 볼게요. 자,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홍고추, 잔파, 풋고추 요렇게 썰어 놨거든요. 간장 두 스푼, 맛술 한 스푼, 마늘 한 작은 술, 깨소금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다시물 두 큰술. 설탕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섞어줍니다. 자, 양념장 만들어 놨거든요. 요거다 고춧가루를 넣어도 되고 뭐 안 넣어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. 한 십 분 정도 뜸 들어 줄 거거든요. 자, 십 분 정도 뜸 들였거든요. 그러면은 불 끄고 한 오 분 정도 휴지시킬게요. 오 분 정도 휴지시킬게요. 자, 한번 담, 오 분 됐거든요. 한번 담아 볼게요. 자, 이렇게 밥 한번 봅니다. 오 분 뜸 들였거든요. 오 분 휴지시켰거든요. 이렇게 밥이, 밥이 잘 됐네요. 이렇게 다시마 좀 끄집어내고요. 자, 이쪽에 밥 한번 담아 볼게요. 자, 골고루 한번 해가지고 한번 담아 볼게요. 당근은 뭐, 그거 좀 색깔 내기 위해서 넣어도 되고, 뭐, 안 넣어도 괜찮아, 당근은. 근데 색깔이 너무 그거 하면은 빨갛게 해놓으면은 예쁘거든요. 그래서 당근을 넣어주는 거예요. 밥을 예쁘게 한번 담아 볼게요. 이렇게 담아 놨고요.
양념장 한번 담아 볼게요. 요 그 잔파는 뭐 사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좀 가운데 좀 넣어주면은 예쁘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넣어 놓을게요. 이렇게 안 넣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. 버섯밥 예쁘게 잘 됐네요. 버섯밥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